어, 됐다. 이제 어 가시면 돼요. 음, 가. 아, 이게 움직이는 키. 어, 키 좀 알아볼게. 키 좀 일단. 일단 뭐 렉 없이 잘 보이십니까? 게임으로 들어온 건 처음인데 어때요? 부드러워요? 일단 제가 보는 화면은 아주 부드럽습니다. 음, 아주 이쁘게 부드러워. 메시지. 카메라 조작은 R 버튼. R 버튼은 뭐야? R 버튼이 어 이거지. 검지. 오른손 검지요. 아닌데 이거 카메라 <laughs> 조작 아닌데? 오, 예, 뭐야 이거? R 트리거 버튼. 아, 이거 이거 제가 이거 쓰- 여지껏 쓰고 있다 이거. 아, 이거? 아, 드로맨님 조커레 열두 개 고맙습니다. 이거 음 위에 있는 R 버튼은 아, 근데 좀 좀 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아, 좀 닌텐도 거랑 헷갈린다. 닌텐도 거는 저기 위쪽에 있거든요. 이 R패드가. 근데 이거 아래쪽에 붙어있네. 어. 음. 어, 이거 이거. 어, 자, 이거랑 이건 공격이고요. 음. 아, 벽을 때리면 튕기고요. 엄청난 디테일. <laughs> 재밌는데? 자, 일단 납도는 뭐야? 납도. 납도 같은 거 없나? 정신 차리게 친구. 이건 몬헌이 아니야. 납도 같은 거 없구나. 어. B 버튼은 backstep. 어, backstep. 이건 근데 가면서 가르쳐줄 것 같아. 어, 천천히 가면서. 통상 공격은 알비. 제가 여지껏 누르던 게 알비인가요? 어. 그러니까 버튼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네. 위쪽에 있는 요거 R키 이거 갖다 공격하는 거야. 버튼은 일단 <laughs> 메시지 읽는 용도. 음, 메시지 읽는 용도가 버튼. 강공격은 알티. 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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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티가 뭐야? 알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뒤쪽에 더 뒤쪽에 맨 뒤쪽에 있는 거. 어. 그러니까 검지로 눌러야 되는데 오른손 검지로 눌러야 되는데 맨 뒤쪽에 있는 거. 어. 알티 이거네. 지금 뒤집어 봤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자, 다크소울 쓰리 이거 PC 버전으로 하는 겁니다. 저 뭐냐 스팀으로 사서 어. PC 버전으로 하고 있어요. 나 지금 일단 키 알고 있어. 너무 헷갈려. 강공격. 어, 배웠고. 오. 아, 이거 다 외워야 되는데 <laughs> 잘 외울 수 있을까? 타깃 고정 해제. R? 이건 뭐예요? R 위에 저 뭐냐 노란색 세모가 있는데 이건 뭐 같습니까? R, R 세모. R 세모가 뭐야? R 세모. R 트리거를 눌러주세요.
R 트리거를 눌러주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R이 그러니까 <laughs> R이 그러니까 알비가 있고 알티가 있어요. 알비도 있고 알티도 있고. 타겟 고정. 어, 저기 앞에 타겟이 있네. 어. 저거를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이건 공격인데? 카메라 조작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아, 여기도 이게 있네요? 어. 제가 며칠 전에 위유 버전에서 저 슬라이드 패드 버튼을, 슬라이드 패드를 이렇게 중립으로 누를 수가 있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돌리는 건데요. 이게 돌리는 키인데 이걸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 놀랍지 않습니까? 이걸 처음 알았어. 어, 여기도 되네? <laughs> 어, 어, 촌티나. 음. 어, 왜 때려? <laughs> 자, 왜, 왜, 시비야, 왜? 자, 이 녀석을 어떻게 처리할까? 일단 공격을 배운 대로 써 먹어봐야 되겠지. 너 왜 시비를 걸어야? 어, 뭐야, 한 방짜리야. 음, 시시하네. 갈무리, 아, 갈무리 아니지. 어. <laughs> 아, 아, 이제 잡으면 버리고 가는 거예요. 아이템 같은 거 안 나오나? 어, 일단 얘기를 들어야 되겠어. 저거 못 발겨요? 아, 분명히 다크소울 투로 해본 기억이 있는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이거 걷어찰 수 있고, 걷어찰 수가 있네. 음. 착해집시다. 착하게 삽시다. 착하게. 아이템 드랍은 랜덤. 그렇구만. 지금 안 나왔고 재수없어. Backstab은 B 버튼 또는 L키 플러스 B. L키 플러스 B는 뭐야? 어, 제가 아까 그러니까 구르기 쓰, 썼던 것 같아. 싸우는 도중에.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B키를 누르면은 구르기가 된다. 제자리에서는 backstab이 된다. 그렇죠? 드론님, 아프리카 워터마크 때문에 채팅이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안 되나요? 채팅? 아, 이거, 이거 보시면서 하십니까? 어, 저는 최대한 화면 침범 안 하려고 마크를 여기다 뒀는데, 뭐 일단은 그러면은 어디다 둘까요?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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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디다 둘까? 어, 여기다 두는 게 낫지 않나? 어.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저 뭐냐, 녹화할 때는 안 보인단 말이죠, 이거. 음. 녹화할 때는 저 배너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드릴게요. 됐지? 이게 아까 보니까 저 오른쪽 상단에는 저, 저 뭐야, 자막 같은 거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비둬야 돼. 음. 됐죠? 음, 이 상태로 하겠습니다. 아, 저것도 보시는구나. 생방 보는 사람들은 저거 신경 안 쓰는 줄 알았어, 전혀. 에? 길이 이제 보니까 두 개네. 자, 지금 저는 게임에 조금 몰입을 해보지. 괜찮죠? 어, 깜짝이야. 아, 이 자식이 뒤통수를! 이 자식! 아, 잠깐만. 강공격은 선들이 있습니다. 자식이. 어? 나 지금 뭐 한 거야? 놀라운 방금 기능. 한 대 때리고 뒤로 굴렀다? 어, 여기 뭔가 command 같은 게 있어. 자, 보세요. 지금 앞을 향해서 때릴라 치다가 뒤를 돌아가지고 확 찌를 수가 있어. 봤지?
이렇게 이렇게. 어. 확 찌르려다가 이렇게 뒤돌아서 짱짱. 오. <laughs> 오. 뭔가 고급 컨트롤인데 이건. 어. 어, 이렇게 뒤 견제를 할 수 있다는 말씀. 음. 가드. 엘비. 엘비가 뭐야? 음, 엘비는 이거. 음, 이거. Lock on을 안 하면 그게 돼요. 로, 아, lock on. 아, 맞아. Lock on은 이거고. 어. 아, 저렇게 lock on. 어, 나 저기 있는 줄 몰랐는데. 어, lock on이 또 요런 장점이. 자, 가서 때려보자. 천천히 다가가면은 모르지 않을까? 모르네. 바보 녀석. <laughs> 바보 녀석. 어. 야, 이거 뭔가 현실성이 있는데. 어. 이게 방패 맡기고, 어, 이건 방패. 이거 그럼 손가락을 어떻게 둬야 되는 거예요? 어, 두 개를 다 쓰기 위해서는, 두 개를 다 쓰기 위해서는, 음, 중지 갖다가 이걸 누르고, 왼손 검지 갖다 이걸 눌러야 되나? 아, 헷갈려. <laughs> 헷갈려. 아, 어려워. 어, 조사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사라질 것 같은 소울. 먹었다. 어, 그럼 가까이 들이대야 되겠네, 시체한테. 방금 적은 뒤잡기 연습용 적이었어요. 아, 그렇구만. 어. 내, 내가 유일하게 발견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 아, 화면 잠깐만, 화면, 아, 화면 잠깐만, 잠깐만. 아. 익숙하지가 않아. <laughs> 안 익숙해. 아우, 화면이 이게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돌고. 원래 이랬었나? 아, 헷갈려. 음. 나 왜 이렇게 이 패드에 적응이 잘 안 되지? 음. 카메라 돌리는 걸 반대로 하죠. 이게 그러니까 어, 아, 이게 그러니까 어우, 잠깐만. <laughs> 이거 반대로 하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뒤 좀 봅시다. 예, 이걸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잠깐만, 일단 일단 몬헌 얘기 좀 할게. 몬헌 할 때 어땠어? 몬헌 할 때. 예, 몬헌 할 때 이거 어땠, 어땠습니까? 반대였나? <laughs> 어, 설정에서 좀 바꿀까요? 내가 자꾸 헤매는데. 자, 바꿔야 되겠어. 아, 이것 때문에 죽었어. You die 했다고. 카메라를 반전. 어? 어, 이거 일단 초기화. 어, 모든 설정이라고 하면 딱 여기만 말하는 건지 아니면은 저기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몬헌도 그대로예요? 어, 그래? 아이씨, 뭐지? 이 진동도 있어? Lock on 자동 변경. 이거 원래 on이었나요? 제가 실수로 이거 어, 그거 했는데. 음.
음. 카메라 조작 좌우 반전. 자, 이거 어, 됐지? 된 건가? <laughs> 된 거, 된 건가? 잠깐만. 똑같은 거 같은데? 어, 잠깐만. 아, 잠깐만. 기본. 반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헷갈려서 그래. 잠깐만. 반전으로 한 번 더. 어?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이거 수정 불가하다고요? 왜, 왜, 왜 불가능하지? 똑같잖아. 근데 뭐, 이 상태로 하면 돼. 어, 조금만 더 하면 익숙해질 거야. 음. 아니, 근데 이게, 아, 뭐지? <laughs> 뭐, 잠깐 계속 돌아가는데요? 아니, 키가 말을 안 들어. 음. 아이씨, 되게 헷갈려. 하얀 거 템이라, 아, 잠깐만, 템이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아, 참. 아. 잠깐만 더 있어봐. 음. 아, 템이 중요해요? 아, 그래요? 죄송. <laughs> 어, 그렇구만. 템도 중요해? 음. 제가 지금 키가 굉장히 불편해서 요거를 어, 반전이 아니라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기본으로 하면은 이게 왼쪽으로 돌지. 그래, 이거, 이거, 이거지, 이거. 내가 왜 반전으로 시작을 했을까? 어. 그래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가고, 어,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야. 잘할 수 있겠소! 으아! 음, 일단 키 같은 건 잘 모르겠네. 어떤 키 누르면 어떤 공격 나오고 그건 잘 모르겠어요. 여긴 갔으니까, 아, 맞다. 돈 먹어야지. 어. 템, 템. 템, 템. 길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네. 한 세 가지. 난 일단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뭐야 넌. 뭔가 한번 쐈지? 얘 마법사네? 아, 석궁이네. <laughs> 아주 빈틈이 많아. 음. 이렇게 쉬운 녀석들한테 왜 죽었을까? 자, 조사. 아이템 사용. 이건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아, 아 이게 핀 줄 알았어. 아, 아, 너 때문에. 아, 아이템 사용하는 거 잘 배웠네. 고마워. 음. 혈흔을 만진다. 어, 뭐, 뭐죠? 어. 어, 이런 거 봤던 거 같기도 한데, 음, 모르겠어. 일단 얘 뒤져야 되는데, 어, 없는 것 같아. 패스. 에? 여기가 우리가 돌아왔던 길인가? <laughs> 벌써 길을 잃었어. 어, 벌써 길을 잃었는데?
아, 이 자식이 진짜. 아우, 잠깐만 있어보세요. 아, 맞아. 구르기, 구르기. 오, 독해. 오, 되게 쏘나온데? 자, 자, 요렇게 한 대 때리고 구르고, 한 대, 자, 연습 좀 해볼까? 한 대 때리고 구르고. 바로 이겁니다. 정보 손실 방지하도록 프로그램을 어, 닫으세요. 뭔 소리야. 메모리가 부족하대. 메모리가. 컴퓨터 메모리가 부족합니다 라고 뜨는데, 노래 같은 거 다 꺼야 되나? <laughs> 잠깐만요. 어, 지금 컴퓨터가 오류 메시지를 나에게 지금 어, 이런 메시지는 생전 처음이야. 에, 무시할래. 무시해. 어, 뭐지? 오, 무시해, 무시. 필요 없어. 일단 메시지도 다 읽고 가면서 오른손 무기 양손 잡기, 양손 잡기 상태일 때 엘티. 어, 어? 오른손 무기 양손 잡기가 뭐야? 양손 잡기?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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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음, 엘티, 엘티, 엘티. 아, 그러니까 지금 방패 갖다 공격하는 거 말하는 건가? 음, 그런 것 같은데. 세모 버튼? 세모 버튼 같은 거 없는데? 제가 이거 풀스패드에 풀스패드. 아닌가? 이거 액박패드인가? 모르겠네. <laughs> 모르겠어. 어, 에이비씨디예요. 에이비씨디. 돌아가라. 여기서도 그러는 것 같네. 음, 안 돌아갈래. 어, 액박인 것 같습니다. 가운데 X자가 써져 있고, 어, 그러면 X인가? 액박인가? 아, 그렇구나. 방패 등에 돌리고 칼을 두 손으로 잡는 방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어. 근데 지금 아이템으로는 안 되는 건가? 방패 등에 돌리고 칼을 두 손으로 잡는 방식? 어, 어, 죄송합니다. 지금 게임도 봐야 되고 채팅도 봐야 되고 굉장히 헷갈려. 이거 익혀야 되는데 저거 봐야 되는데 지금 머리가 과부하 걸릴 것 같아. <laughs> 답답하셔도 조금만 참아주소. 음. 저거는 뭐지? 어우, 이거 뭐죠? 아우, 뭐지? 아우, 뭐죠? <laughs> 뭐야 저게? 뭔가 비싸 보이는 멍멍이다. 얘가 첩보야? 어우, 첩보스다. 첩보스. 냄새가 첩보스야 이거. 아, 맞아. 이게 어, 로건이고. 어, 됐다. 자, 로건. 아! 아! 탈출구는 어딘가? <laughs> 아! 아! 내가 이걸 잡을 수 있을까? 아, 포션은 뭐더라? 포션 사용키가 아, 아, 젠장! 아, 포션 사용키를 알려주세요! 아, 나 죽어요. <laughs> 포션 좀. Potion, potion. Potion, potion. Potion, potion. 막 눌러봐. 그 전에 죽어요. 아. 으아, 좋아. 오! 여기까지 와? 오! <laughs> 아, 아, 힘들어 죽겠다, 진짜. 으아, 으아. 어우, 깜 <laughs> 아, 뭐 저렇게 독해. 원수 좋나. 저 얼음 보생이 같은 게 여기 숨어 있으면은 어, 더 이상 오지 않겠죠? 오네요. <laughs> 안 됐다, 너 진짜 어 많이. 아! <laughs> 저 멍멍이 도대체 뭐였지? 아우. 길 가면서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되겠어요. 아이템을 못 써서 졌어. 아, 뭐 이렇게 빡세냐? 튜토리얼인데 버틸 수가 없다. 음, 아이템 사용이 어 일단 여기 더 가야 돼. 더 가야지 읽을 수 있어. 아, 다시 잡아야 돼? 아, 돌아버리겠군. 그냥 나 이거 어 보통 공격으로 때릴래. 보통 공격. 강공격은 너무 느리다. 어, 템. 죽으신 곳에서 소울을 주우면은 저 분수대 안에 템도 주술 수가 있어요. 그래? 오케이. 템 먹는 거 자꾸 까먹는다. 하, 금세 까먹었구나 이거. 온 김에 뒤잡기로 한번 해보시면 어떻습니까? 알겠어. 이게 뭐야? 음, 몰라. 자꾸 잃어버린 소울, 소울. 자, 뒤잡기래. 막 이렇게 막 뛰어가면 어떻게 돼? 아, 발소리 못 듣네. 귀머거리 녀석. 예, 이거지. 아, 이거 피씨판. 음, 피에스포는 난 뭔지도 몰라요. 어. 오른쪽 아래에 숫자가 있어요. 채팅창 때문에 가려서 안 보여요. 아, 이게 있네. 그러면 채팅방을 저 반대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아, 그러네. 죄송. 여기 뭐 숫자 같은 게 있네요. 네, 숫자 같은 거.
음, 숫자 같은 거. 아, 이게 바로 소울? 이게 많으면 뭐 좋은 거겠죠. 어, 소울. 이거를 모아야 돼. 알았어. 몹 뒤에 붙어서 공격을 누르면 뒤잡기입니다. 아, 아하, 어떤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는 할 수 있는 몹이 없는 것 같아요. 그지? 아, 좋아, 잘해. 이런 것들은 참 쉬운데. 음, 돌아가신 궁수? 그렇군. 이번엔 좀 이색적으로 이쪽으로 가볼까? 아까 멍멍이 너무 무섭거든? 음, 이번 일로. <laughs> 여기도 돌아가래네. 야. 분수대 아이템은 그렇게 잊혀졌다고 한다. 아, 그래? 분수대 아이템을 먹으러 갈까요, 그러면은? 좋아. 몰라, 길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려 죽겠으면. 분수대가 도대체 어디지? 잉? 분수대? 분수대 같은 것도 있었나? 석석! 아, 이거? 음, 여기 뭐 아이템이 있다고 정보가 왔는데 봅시다. 아, 이거? 에스트 제트비병 이거네요. 어. 제가 흰색빛 아이템 이꼬르라는 건 알고 있는데 잘 보이지가 않아. <laughs> 분명히 이게 게임 자체가 되게 어둑칙칙한 분위기인데 초반이 지금. 그럼에도 하얀색이 잘 안 보여. 어, 눈이 너무 어지럽습니다. 발차기도 있네? L버튼 플러스 알비. 이거는 처음 하는 사실. 발차기. 엥? 잠깐만. 알비. L버튼 플러스 알비? 뭐요? 아닌데? 그냥 움직이면서 알비 쓰라는 것 같은데 발차기 같은 거 없는데? 지금 들고 있는 무기로는 발차기가 나가지 않고 뒤로 돌면서 베기가 나갑니다. 이야, 뭐 이러냐? <laughs> 되게 불친절한 게임이다. 여러분이 안 알려줬으면 나 이거 못했잖아. 엘티, parry, 공격을 튕겨낸다. 어, parry 성공 후 알비, 추격타. 가 뭐야? Parry? Parry가 뭐야? 엘티, 엘티. 어. 방패 휘두르는 모션이 바로 parrying. 아. 어, 요렇게 휘두른 다음에 때리라 이거지. 알겠습니다. 방패로 밀치는 거. 이거 뭔가 어, 진짜 많이 어려울 것 같다. 우째 마음 굉장히 순탄치가 않을 걸로 예상이 된다. 아, 이거는 아직까지 잘 모르는 거고. 개 잡으러 가야 되겠어. 음, 아까 당한 게 조금... 아, 맞아. 여기서 아이템 사용법을 잘 읽어두고. 좌우 무기 전환, 아이템 전환. 음.
어? 어? 방패가 뒤로 숨겨졌네. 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그러니까 지금 오른손에는, 예, 지금 마우스가 안 보이지? 어, 오른손에는 칼을 쥐고 있고, 예, 지금 왼손은 비었단 말이지. 아, 그렇구만. 오, 뭐 한 거야 지금? 오, 오, 오. 어, 방패, 다시 방패, 방패. 어. 알겠다. 어, 게임이 튕겼다. <laughs> 게임이 튕, 튕! 작동이 중지됐습니까? Oh no! 아, 왜? 어, 런타임 에러가 떴대. 런타임 에러. 어.